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레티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말레이시아의 성공적인 아이들 유학에 대해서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천칠 년도에 갔습니다. 그래갖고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꽤 오래 있었죠. 근데 이렇게 장기적으로 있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보통 뭐 이 년, 삼 년 짧게 단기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 근데 저도 처음에 갔을 땐 그랬어요. 뭐 아이들이 어렸을 때 갔으니까 아이들 뭐 그냥 응? 학교에다 던져놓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이들은 또 뭐 금방 배운다, 뭐 아이들은 걱정할 게 없다, 주변에서 다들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저도 뭐 그런 줄 알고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는 이제 아이들을 처음에 local Chinese school을 보냈거든요. 라이밍이라고. 근데 영어가 많이 딸려. 이 로컬 학교를 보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영어가 딸려. 중국어는 잘해. 근데 영어가 딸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들이 밑에서 바, 밑에서 바닥에서 기는 거야. 성적도 그렇고 수학, 수학 이런 건 잘해. 근데 이제 뭐 영어나 뭐 로컬 학교 다니면 뭐 역사 이런 거 있죠. 국어지. 그러니까 그 나라 말레이 말이 국어 아닙니까? 그런 게 굉장히 딸리더라고. 근데 이제 영어를 이번에 우리 조카들 가갖고 그 영어 캠프를 넣었잖아요. 깜짝 놀란 게 뭐냐면은 그 아이들은 금방 배운다는 거야. 결론은 여러분. 그러니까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이잖아요. 거기는 뭐 한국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근데 학원을 보냈거든요, 대부분. 학원을 보내면 여러분 뭐 하루에 뭐 네 시간, 뭐 여섯 시간, 여덟 시간짜리 코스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뭐 만, 만만찮아. 근데 거기를 보내면은 이제 한국 애들끼리 있다 보니까 선생님도 뭐 한국 원장님이 한국 사람이잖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는 영어를 접하는 그 포션이 별로 안 된다는 얘기야. 근데 지금 저희 조카들이 다니는 영어 캠프는 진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현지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이십사 시간 영어야. 이십사 시간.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뭐 유치원부터 치고 들어가는 거야. 유치원에 가갖고 하루에 여덟 시간을 그냥 영어만, 영어로 말하고 영어로 게임하면서 놀면서 뭐 모닝마켓이나 저녁 이제 야간 야시장 같은데 그 식구들끼리 같이 다니면서 밥 먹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백 퍼센트 그냥 영어밖에 할 수밖에 없어. 의사소통을 하려면요. 그러니까는 한 달 반 만에 귀가 강제로 뚫리고 입이 열리더란 얘기예요, 여러분. 이 녹취록이나 영상 한번 첨부시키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이들은 금방 배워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말레이시아에 뭐 이제 아이들 유학을 가신다 하면은 그 또 좋은 점이 뭐였냐면은 또 엄마 아빠가 일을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아이들을 보내고 이제 주말마다 데리고 오거든요. 금요일 날 저녁에 데리고 와서 일요일 날 저녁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이들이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도 더 생겨. 그러니까는 어렸을 때 고생은 사서도 시킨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렸을 때 우리 조카들도 뭐 영상에서 보셨지만은 얼마나 사랑스럽고 이쁩니까? 다들 금쪽이들이지 요즘에.
우리 재수 씨도 아이들 보내고 다음날 속상해가지고 막 들이대더라고요, 저한테. 근데 지금은 굉장히 만족도가 커. 이제는 엄마 아빠보다 영어를 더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 아빠의 이제 그런 조금만 지나면요, 진짜 엄마 아빠 대신 통역도 되는 거야, 여러분. 그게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영어만 딱 대놓으면 중국말도 금방 배워요, 아이들은 여러분. 바하사도 금방 배우고. 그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미그레이션이나 이민국 같은데 뭐 엠엠투에이치 하러 갈 때나 education 했다, 교육부 그런 데 많이 가거든요, 한국 분들이. 그러면은 아이들이 앞에서 통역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그 공무원, 관공서 공무원들도요, 아이들이 이쁘니까 기특한 거야. 지네 나라 말로 막 얘기를 하니까요, 여러분. 근데 그게 금방 되더란 얘기예요, 금방. 그리고 뭐 아이들이 거기서 이제 이십사 시간 숙식을 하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학원비랑 비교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가성비가 짱이더란 얘기예요. 뭐 제가 지금 한국에 나와 있지만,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조카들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우리 자식들도 그렇게 시켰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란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제 예를 들어서 말레이시아가 왜 좋냐면은 음, 아이들 교육 환경시키고 아이들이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매일 수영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는 이런 language, 언어 같은 거는요, 여러분, 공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말하고 그냥 생활인 거야, 생활. 그러다 보면요, 여러분, 아이들이 그 요령이 머릿속에 박혀요. 아, language는 이거구나. 뭐 I, you, I, you, 我, 你, 我, 你, 예? Saya, awak, saya, awak. 이 말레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깨닫게 돼. 그러면 뭐 일본어도 금방 하게 되고, 프랑스, Spanish도 할 수 있게 되고, 거기 가서 홈스테이를 시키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아이들은 너무 그런 게 이제 그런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은. 어른들은 좀 힘들어. 하기 나름이지만은 아이들은 금방 금방 받아, 받아들이더란 얘기예요. 그래갖고 어느 정도 뭐 예를 들어서 한 달 반이나 두 달 반, 뭐 두세 달 이렇게 딱 시켜가지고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학교를 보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아, top을 먹더란 얘기예요. 전교, 전교 레벨에서. 그럼 내신이 좋아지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 좋은 대학을 보낼 수 있어요. 좋은 대학을. 여러분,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에 계급이 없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너 어디 대학 나왔어? 서울대 나왔습니다. 이게 평생 따라가는 거예요. 너 어디 대학 나왔어? 연대 나왔습니다. 카이스트 나왔습니다. 이런 사람과. 그러니까 이 말 한마디에 그러니까 다른 게 필요 없어. 저 서울대 나왔습니다 하면은 상대방들은 아, 인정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계급이더란 얘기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예, 저 저기 지잡대 나왔습니다. 아, 그래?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우리나라는 제가 와보니까 여러분 계급이 있더란 얘기야. 이해되시죠? 이번에 뭐 찌양 사태 때도 가로세로 연구소의 김세우 대표, 김세의 씨 같은 경우 서울대 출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버티고 있는 거야. 안 잡혀 들어가고. 그리고 또 인프라가 있잖아요. 인맥, 학연, 지연 다들 아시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는 기왕 말레이시아 가셔갖고 아이들을 유학을 시키실 생각이시면요, 좀 큰 욕심을 가시셔도 될 것 같아요. 큰 욕심. 의사 만들기도 별로 안 어려워요.
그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twinning 프로그램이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내신이 좋고 성적이 좋으면은 장학금 받고 가. 말레이시아 대학교 의대. 그러면 이제 twinning 프로그램으로 호주나 뉴질랜드, 캐나다, 미국으로 가는 거예요. 이 년은 여기서 공부하고 이 년은 호주나 뉴질랜드 가서 공부하고. 근데 장학금을 받고 하더란 얘기예요. 그 포르쉐 타고 다녀요. 포르쉐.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저는 그런 케이스도 봤어요. 그러니까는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저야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그래서 이십 년 전에 그냥 진짜 일자 무식이었고 어렸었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해보고 나니까 여러분, 아, 이런 요즘에 유튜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험자가 있으니까 제가 이걸 뭐 돈을 받고 뭐, 예? 뭐 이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는데 돈, 돈 들어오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뭐 유튜브에서 뭐 프로덕션 피를 좀 주지만은 구독자 오, 육천 명인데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해 상충적으로 뭐 돈을 이득을 취하려고 이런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생각도 드는 거야. 내가 겪어본 사람, 경험자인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림으로써 우리 여러분들이 좀 더 성공적인 유학을 하시고 그런, 그런 자식, 자녀분들이 성장해갖고 진짜 나라의 재목이 될 수가 있잖아. 인재가. 안 그렇습니까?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 영상을 참고하시고 여러분, 별로 안 어려워요. 어, 몽키아라 솔라리스 이쁨 미용실 가셔서 머리 한번 하세요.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가서 동생도 이제 간지 얼마 안 됐으니까 머리 하면서 한 두 시간 하면 되잖아요. 빠마든 염색이든. 안 그래요? 커트 하면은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제 동생이 다 알고 있으니까 아무 대가 없이 다 가르쳐 드릴 거야. 그럼 거기다가 이렇게 넣으세요. 티오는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잘 되시면 거기 중간에서 하시는 분이 좀 더 포션을 키우겠죠. 그쵸? 우리 그 법인장님이 계세요. 근데 그 법인장님 그 오빠분이 이제 또 이런 유학 사업에 관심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가격은 조금 올라갈 거예요. 근데 다른 데 비교를 해보세요. 비교. 가성비 비교나. 가성비가 뭡니까? 가격만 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효과가 좋아야 돼. 음식점도 마찬가지잖아. 뭐 오천 원짜리 짜장면을 먹는데 맛이 없어. 그럼 가겠습니까, 여러분? 그래갖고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알게 되시면은 좀 더 성공적인 유학이 되고 좀 더 자녀분들 교육을 좀 더 크게 좀 자녀분들한테 초이스를 좀 많이 줄 수가 있어. 내가 공부가 안 돼. 성적이 안 나와. 근데 내가 의사하고 싶어. 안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 기본적인 성적이 나와야지 또 뭐 의사든 판검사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갖고 이제 자녀분들을 좋은 대학을 보내시면요, 그 아이들은 평생 그 계급에서 사는 거예요. 노는 물이 틀려지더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뭐 저희 아들 둘 같은 경우도 뭐 해양대, 부산 해양대면은 뭐 다들 아시잖아요. 바다의 서울대, 예? 해양, 해양계의 카르텔, 뭐 바다의 마피아, 해적인 거예요, 해적. 그 선후배들 인프라가 다 있는 거야. 그래갖고 그 해양대, 해양 관련직 같은 경우는 해양대를 나와야지만은, 항해사 자격증이 있어야지만은 그런 공부를 했어야지만 다음 레벨로 올라갈 수 있더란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는 해양대 나오신 분들 가끔 저는 취업 걱정 해본 적 없습니다. 돈은 겁나게 많이 법니다. 그리고 승진이 빨라. 왜? 그 바닥에는 다 선후배들이 있으니까. 안 그렇겠어요? 그게 학연, 지연 아니겠습니까? 인맥이라고 하죠. 인맥. 그래갖고 저는 우리 아들들을 그렇게 못 가르쳤기 때문에 그냥 시간을 좀 많이 죽였어. 그냥 이렇게 올라가더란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한 고등학생쯤 되니까는 쭉 올라가더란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 쭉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이 십 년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란 얘기예요. 한 방에 빡 당겨주더란 얘기예요. 딱 당겨주면은 팍 팍 팍 팍 팍 치고 올라가더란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두 달이면 가능하더란 얘기예요. 두 달, 두 달. 이해되세요? 이백에서 삼백이면은 되더란 얘기예요. 하루 이십사 시간 홈스테이를 강추합니다, 여러분. 뭐 말하다 보니까 뭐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해보니까 알겠어요, 여러분. 해보니까. 그러니까는 말레이시아 아이들의 성공적인 유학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몽키아라 솔라리스에 있는 이뽀 미용실 김봉균 원장을 찾아가십시오. 가보시면은 답이 다 있습니다. 제 영상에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뭐 동생도 알고 있는 게 그거예요. 제가 십팔 년, 이십 년 살은 노하우 그걸 그대로 주고받고 매일 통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크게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또 가서 만나보면은 야, 이 사람은 좀 신뢰할 만하다. 그걸 느끼실 거예요. 뭐 저나 저희 동생이나 뭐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뭐 눈탱이 치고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뭐 거기에 뭐 수수료나 이런 게 좀 붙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그것도 픽업부터 한 시간 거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이해하셔야 될 거야. 그런 거 쫄리면은 뭐 못하는 거고요. 안 그래요? 근데 자녀분들을 좀 더 성공적인 유학과, 어? 좀 더 하이 레벨의 포지션을 만들어 주고 싶다. 뭐 진짜 내가, 어? 아이들 뭐 한 사 개국 정도 잡아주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으시면요, 무조건입니다, 여러분. 한번 믿고 try 쳐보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돈이 안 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말레티비는 여러분. 예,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뿌잉 뿌잉. 콕콕콕 콕콕콕.